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애비입니다. 오늘은 저장한 엑셀 파일이 한셀이나 또는 다른 파일로 변경이 되어 있을 때 엑셀 파일로 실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엑셀로 저장한 파일을 실행했는데 이 파일이 엑셀이 아니고 한셀로 실행이 될 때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이 한셀 파일을 엑셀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파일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연결 프로그램 클릭합니다. 그리고 엑셀을 지정하면 한셀 파일이 엑셀 파일로 실행이 됩니다. 그렇다고 매번 한셀을 엑셀 파일로 실행할 수는 없고요. 엑셀로 기본을 바꿔보겠습니다. 파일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속성, 변경 클릭합니다. 그리고 엑셀 프로그램을 클릭하고 확인, 또 확인을 눌러주면 폴더에 있는 모든 한셀 파일이 엑셀 파일로 바뀝니다. 한셀을 엑셀로 바꾸는 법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